네, 안녕하십니까. 이상훈입니다. 이런 뜻깊은 행사에 참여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저는 대한민국 2050 에너지 전략 연구에서 재생에너지 쪽 연구에 참여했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다른 분이 연구했던 내용을 포함해서 보고서의 1장과 3장에 해당되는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본론에 해당되는 것은 홍종호 교수님이 말씀하실 거고요. 저는 우리 연구가 국제적으로 또 국내적으로 어떤 맥락 속에 위치하고 있는가를 일종의 이제 배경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방금 앞서 그 기조연설에서도 말씀이 되었지만요. 세계는 기후변화 대응 그리고 에너지 안보 강화 또 나아가서 일자리 창출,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에너지 부문의 빠른 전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국제에너지기구는 전 세계 온실가스 배출량을 현재 추세에 비해서 2050년 약 80%까지 감축해야 국제사회가 추구하는 2도씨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고 보고, 그를 위해서 에너지 전환의 필요성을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에너지 효율 향상을 통해서 에너지 수요 자체를 줄이는 것이 중요하고요. 또 공급에서는 저탄소 기술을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탄소 기술 중에서는 재생에너지가 가장 큰 역할을 하고 다른 저탄소 기술들의 가능성도 국제에너지기구는 고려를 하고 있는데요. 이 그래프가 달성되려면 전력 부문의 약 95%를 저탄소 기술로 공급을 해야 되고요. 또 신차의 약 70%를 전기차로 대체를 해야 되며, 그리고 산업 공정의 그 탄소 집약도를 약 80% 정도 개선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국제재생에너지기구도 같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국제재생에너지기구는 현재의 추세에 비해서 에너지 효율 향상을 통해서 에너지 수요 자체를 약 27% 줄이고, 그리고 현재 추세로는 재생에너지 비중이 세계 에너지 공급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24% 정도로 2050년까지 늘어날 예정인데, 이것을 65%까지 높이는 방향으로 가야 국제사회가 추구하는 기후변화를 완화하는 2도씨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기후변화 대응에 적극적인 지역 중에 하나가 유럽인데요. 유럽연합은 2050년 에너지 전환 로드맵이라는 것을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이 로드맵을 수립한 목적은 2050년까지 현재 유럽연합의 온실가스 배출 수준에 비해서 약 80에서 95%까지 감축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 부문의 경로를 찾기 위한 것인데요. 그 여러 가지 시나리오가 나왔는데요. 먼저 2번 시나리오는 효율 향상 시나리오고, 3번 시나리오는 재생에너지 이 원자력, CCS 포함한 다양한 저탄소 기술을 활용하는 그런 시나리오고요. 4번 시나리오는 재생에너지 비중을 높이는 시나리오입니다. 그리고 5번 시나리오는 CCS 기술의 도입이 지연이 되면서 상대적으로 탄소 비용이 적은 원자력의 역할이 좀 커지는 그런 시나리오고, 6번 시나리오는 수용성 때문에 원자력의 비중이 낮아지면서 상대적으로 CCS의 비중이 높아지는 그런 시나리오입니다. <clears throat> 이 시나리오 결과를 요약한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일단 현재 추세보다 이 유럽연합의 총 에너지 수요가 이렇게 감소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그 에너지 공급 면에서는 재생에너지의 비중이 현재 약 10% 수준에서 뭐 상당 30%에서 60% 이상까지 이렇게 늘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시나리오, 이게 효율 향상 시나리오고, 세 번째가 다양한 재생에너지, 원자력 그리고 다른 CCS 같은 것이 활용되는 그런 시나리오고, 이것은 이제 재생에너지 비중을 높이는 시나리오. 여기는 이제 원자력을 좀 활용하는 시나리오, 여기는 CCS를 많이 활용하는 시나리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2050년 그 시나리오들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1차 에너지 중 연료별 비중을 보면요. 현재 추세가 이런 이 노란 마름모의 모양인데요. 현재 재생에너지 1차 에너지 공급에서 재생에너지 비중이 10% 수준에서 최소 40에서 60% 수준까지 이건 모든 시나리오의 재생에너지 비중의 범위를 보여주는 것인데요. 예, 이렇게 늘어나고 가스의 비중은 현재 추세와 비슷하게 유지가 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고, 원자력의 비중은 수용성에 따라서 낮아질 수도 있고 약간 올라갈 수도 있고, 그리고 그 석유의 비중은 상당히 감소합니다. 여기서 주로 이제 전기차 도입 같이 수송 부분의 전환이 상당한 그 역할을 하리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고체 연료, 석탄 같은 경우에 비중이 10% 미만으로 심하게는 뭐 5% 미만으로 떨어진다는 그런 로드맵을 낸 바가 있습니다. 유럽의 2050년 에너지 전략 로드맵을 가장 충실히 실현하는 국가 중에 하나가 독일입니다. 독일의 사례는 사실은 유럽연합 전체하고 크게 다르진 않지만 우리가 독일에 주목하는 것은 독일이 이 세부적으로 장기 계획을 잘 수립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과 큰 차이는 없습니다. 온실가스 감축 목표는 현재 수준에 비해서 80에서 95%까지 배출량을 감축하는 것입니다. 그럴 경우 최종 에너지 소비에서 재생에너지 비중이 지금 한 15% 수준인데요. 2014년에 13.5%, 그걸 60%까지 끌어올립니다. 발전 부문에서는 재생에너지 비중이 2015년 기준으로는 한 30% 수준인데 그걸 80% 이상, 또 독일의 이제 환경부 이런 데서는 거의 100%까지 이 전력 부문은 재생에너지로 대체하는 그런 구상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독일에서도 에너지 효율 향상을 통해서 수요를 줄이는 것이 강조가 되고 있는데요. 지금 수준에 비해서 2050년 에너지 수요를 약 절반까지 이렇게 줄이는 것을 추구를 하는데요. 그중에 핵심은 에너지 효율 향상 기술을 적용하는 것과 함께 소위 말하는 제로 에너지 건물을 보급하는 것입니다. 빌딩 코드를 바꿔서 신축 건물은 고단열 건물을 보급해서 에너지 냉난방 수요를 최소화하고요. 또 기존 건물은 renovation을 해서 단열 수준을 개선하는 것이 핵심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이 제가 앞서 말씀드린 유럽연합의 다른 국가들의 정책하고도 대동소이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중국은 과연 어떤가? 우리가 세계에서 석탄을 가장 많이 소비하는 중국의 이웃 나라로 있으면서 미세먼지 대기오염의 피해를 같이 입고 있는데요. 중국은 우리보다 훨씬 더 심각하게 미세먼지나 대기오염 문제를 인식하고 있고 중국 정부도 이것을 줄이는 것을 에너지 정책의 가장 최우선 순위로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국가발전개혁위원회는 석탄 의존도를 줄이고 다양한 에너지원을 공급하면서 석탄 의존도를 줄이고 다양한 에너지원을 활용하면서 친환경적으로 에너지 공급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해서 이런 장기 로드맵을 국가 차원에서 수립한 바가 있습니다. 여기에 따르면 <clears throat> 1차 에너지의 약 60%를 2050년까지 재생에너지로 공급을 하고요. 특히 발전 부분에 있어 가지고는 전력 공급의 91%까지를 저탄소 기술로 공급하겠다는 것입니다. 그중에 약 86%가 재생에너지, 태양광, 풍력, 수력이 차지를 하고요. 나머지 약 4, 5% 정도를 이제 원자력이 차지하는 것으로 정부 차원에서 이런 장기 구상을 세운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드리는 대한민국 2050 에너지 전략이라는 것이 선진국이 하고 있는 따라가기 어려운 그런 어떤 길만이 아니라 이웃나라, 우리보다 후발 공업국으로 우리를 추적하고 있는 중국에서도 이미 검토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국내 에너지 수요는 계속 늘고 있습니다. 거기에 맞춰서 공급도 늘고 있고요. 외환 외환위기 시절을 제외하고는 저희가 계속 에너지 수요가 늘었는데 2000년 이후에는 경제 성장에 비해서 에너지 수요 증가가 둔화되는 그런 일종의 탈동조화 양상이 국내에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종 에너지, 1차 에너지 공급과 최종 에너지는 갭이 있습니다. 최종 에너지로 공급하는 과정에서 변환 손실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 총량은 약 24% 정도 감소하지만 추세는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결과적으로 우리는 화석연료의 의존도가 매우 높고요. 그리고 원자력, 그리고 재생에너지 비중은 아직까지는 매우 낮은 단계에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에너지 이 공급에 따른 타국가의 이제 상대 비교는 다음에 이제 홍종호 교수님께서 잘 진단을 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제가 간단히 넘어가겠습니다. 재생에너지 발전량이 최근에 빠르게 늘고 있어서 신에너지를 포함한 재생에너지 발전량이 2015년에 6.6%까지 증가를 했습니다. 최근에 태양광이나 풍력 같은 재생에너지 보급이 촉진되는 그 결과이기도 한데요. 아직까지는 우리나라 그 신에너지 및 재생에너지 발전량에서 약 75%를 폐기물과 바이오 에너지가 차지합니다. 바이오 에너지의 대부분은 해외에서 수입한 wood pellet이고요. 폐기물의 상당 부분은 부생가스나 어떤 그 시멘트 공장에서 쓰는 폐기물 연료 같은 재생 가능하지 않은 폐기물을 포함하는 것이고요. 국제에너지기구의 기준에 따르면 한국의 재생에너지 발전량 비중은 약 2%에 아직 못 미치는 것으로, 2%에 못 미치는 것으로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번 정부가 국민들의 바람을 담아서 에너지 정책 전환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요건 전력 부문에 있어 가지고 에너지 정책 변화가 어떻게 이루어질지 간단히 보여주는 그림인데요. 이것이 새 정부 출범하기 전에 정부가 가진 전력 공급 계획이었습니다. 원자력의 비중이, 발전량 비중이 30에서 40%로 증가하고요. 2030년까지. 그리고 석탄 발전의 비중은, 발전량 비중은 50%까지 증가했다가 현재 추세인 40% 선을 유지를 합니다. 원자력과 석탄의 발전량 비중이 합계 80% 정도를 유지하는 것이 기존의 계획이었습니다. 상대적으로 가스 발전의 비중은 지금보다 더 줄어들고요. 재생에너지 발전량 비중도 미미한 수준에 머물고 있는데, 지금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신규 원자력 건설을 하지 않고, 그리고 석탄 발전 건설을 억제하면서 석탄 발전의 총량을 제한하고, 또 재생에너지 이 전력량 비중을 2030년 20%까지 확대하면서 경우에 따라서는 가스 발전의 역할을 좀 더 늘리는 쪽으로 그렇게 전력 믹스를 변화할 경우에는 원전의 비중이 30% 발전량 비중이 30%에서 20% 미만으로 줄고요. 석탄 발전의 비중도 40%에서 25% 수준으로 감소를 합니다. 그리고 가스 발전의 비중이 늘고 재생에너지 발전량 비중이 2030년 20%까지 증가를 합니다. 물론 여기에는 아직 신고리 5, 6호기를 어떻게 할지 이런 것은 국민들의 논의에 지금 맡겨진 상태인데요. 대체로 신고리 5, 6호기가 어떤 결과가 나오든 대체로 이런 방향으로 전력 믹스가 구성될 것으로 아마 8차 수급 계획에서 결과가 나올 것입니다. <clears throat> 재생에너지 비중 발전량 비중 20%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재생에너지를 개발해야 되는데요. 현재는 태양광과 육상풍력, 해상풍력 위주로 발전 설비 그리고 발전량이 증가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8차 전력 수급 계획에서 전력 수요가 확정된 후에 거기에 맞춰 가지고 아마 정부에서 원별로 재생에너지 원별로 설비 용량 그리고 발전량 비중을 새롭게 제시할 것인데요. 대체로 이제 그림은 이런 것과 비슷하리라고 보입니다. 우리가 재생에너지 20%를 확대하는 데 있어서도 국내에선 여러 가지 우려가 있는데요. 국내 재생에너지 잠재량은 비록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적은 편이지만 그래도 우리가 재생에너지 비중을 상당 수준 높이는 데 충분할 정도로 재생에너지 잠재량이 분포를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국내 재생에너지 잠재량 중에서 기술적 잠재량을 살펴보면요. 그 현재 전력 수요의 한 12배 그리고 최종 에너지 소비의 한 2배 정도까지 재생에너지로 공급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주목해야 되는 것은 보급 잠재량, 시장 잠재량인데요. 보급 잠재량이나 시장 잠재량은 기술이나 사회적 여건에 따라서 상당히 변화하는데 최종적으로는 기술적 잠재량에 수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술, 제도, 수용성에 따라서는 우리가 충분한 재생에너지 잠재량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잠재량에 대한 자료는 에너지기술연구원 신재생에너지자원센터에서 수년간 지속적으로 연구를 해서 이 결과를 낸 것입니다. 2014년에 한국환경정책평가연구원에서는 재생에너지 보급 잠재량이 얼마나 될까 이런 연구를 했습니다. 환경정책평가연구원은 환경부와 관련된 연구를 하고 평가를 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환경적으로 굉장히 많은 고려를 하는 기관입니다. 그래서 환경적인 고려를 충분히 할 경우에 재생에너지를 얼마나 보급할 수 있냐 봤더니 태양광을 약 114기가와트, 2030년까지 육상풍력 15기가와트. 환경부가 육상풍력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고 때로는 부정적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치가 나왔고요. 해상풍력은 44기가와트 정도까지 보급할 수 있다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수치들을 합치면 현재 발전량의 현재 국내 총 발전량의 60% 수준에 달합니다. 이것을 좀 더 발전을 시켜서 다른 나라의 재생에너지 잠재량 분석 그리고 KEI의 잠재량 분석 수치를 참고하고 또 기술적 잠재량을 고려해서 저희가 2050년까지 재생에너지 보급 잠재량이 어떻게 될 것인지를 한번 전망을 했습니다. 그걸 전문적으로 상당한 비용과 시간을 들여가지고 에너지기술연구원과 에너지경제연구원이 전문적으로 연구한 결과는 올해 연말에 발표가 되는데요. 중간 내용을 보면 태양광의 보급 잠재량을 300기가와트 이상으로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추정한 2050년 재생에너지 잠재량은 아마 올 연말에 발표될 에너지기술연구원이 발표할 재생에너지 보급 잠재량에 비해서는 좀 낮은 수치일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데요. 저희가 현재 전력 수요량, 현재 발전량을 에 해당되는 564테라와트시 정도를 2050년까지 국내에서도 재생에너지를 통해서 생산할 수 있다고 전망이 되었습니다. 여기서는 부유식 해상풍력 같은 새로운 기술에 대한 고려가 충분히 되어 있지 않고요. 또 태양광에 있어서도 건물 그 지붕 자재나 건물 자재를 이용하는 것에 대해서도 낙관적인 시나리오는 반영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상당히 저희가 기술적 잠재량 그리고 한국 환경정책평가연구원의 2030년까지의 보급 잠재량을 고려해서 현재 수준에서 이것을 고려한 것이고요. 해상풍력, 부유식 해상풍력을 말씀하시는 분들은 제주도 주변에 있는 해상만 이용하더라도 지금 여기서 보여주는 이런 수치보다 훨씬 많은 해상풍력의 잠재량이 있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2050년은 상당히 먼 미래입니다. 그 과정 중에 우리가 다른 나라와 전력망을 연결해서 재생에너지 전기를 국내에서 개발하고 그리드를 통해서 외국에서 도입할 수도 있고요. 외국에서 저렴하게 태양광 발전을 해서 그것으로 수소를 생산해서 저장해서 가져오는 그런 일본이 추구하는 수소 경제 모델도 충분히 실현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재 재생에너지 기반의 에너지 전환을 하는 데 있어 가지고 국내에서도 충분한 가능성과 잠재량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